오십견이나 다른 원인으로 어깨의 가동성이 줄어있는 분들을 위한 어깨 가동성 운동 중 벨트나 수건을 이용한 방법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의 가동성이 감소되어 있는 쪽 손목에 벨트를 메어줍니다. 이후 뒷짐을 진 후 영상과 같이 벨트가 반대 어깨를 지나 가슴 앞으로 위치하도록 하여 반대 손으로 잡아줍니다. 만약 벨트가 없다면 영상과 같이 수건을 등 뒤로 떨어뜨려 뒷짐을 진 손으로 수건을 잡고 영상과 같은 자세를 만듭니다. 자세가 준비되었다면 벨트나 수건을 잡고 있는 반대 손을 앞으로 잡아당겨 불편한 쪽 어깨가 갈 수 있는 만큼까지만 이동 후 유지합니다. 이때 벨트나 수건을 당기는 범위는 어깨에서 당기는 느낌 혹은 불편감을 숫자로 표현했을 때 5 이하로 느껴지는 각도까지만 당깁니다. 이렇게 1분에서 2분 정도 유지 후 다시 돌아옵니다. 이어서 가동 범위가 늘어난 만큼 벨트나 수건의 도움 없이 등 뒤에서 손을 위로 올리는 동작을 10에서 15회 반복하여 늘어난 가동 범위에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해줍니다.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불편감이 5가 넘지 않는 정도까지만 벨트로 당겨주고 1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이제 천천히 힘을 빼주고 스스로 손을 올리는 동작을 10회 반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어서 조금 더 범위를 늘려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갈 수 있는 범위까지 천천히 당기고 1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51, 52, 53, 54, 55, 56, 57, 58, 59. 다시 한번 10회 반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루 3세트에서 5세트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당기고 1분에서 2분 유지, 그리고 늘어난 움직임을 반복하는 것 잊지 마세요.